오늘은 지난 시간에 설명하였듯이 이 경계 지점, 즉 축적 모드와 공핍 모드의 경계 지점, 즉 플랫밴드 전압에서 커패시턴스가 C옥수로가 유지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패시턴스를 구하기에 앞서서 먼저 전하량을 구할 것입니다. 그래서 커패시턴스는 dQ, dV, 즉 미분 게이트 전압 변화에 대한 전하량의 변화, 그것이 바로 커패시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Q를 구하고 나서 게이트 전압으로 미분했을 때 그때 커패시턴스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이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은 반전 모드, 약한 반전 모드가 되겠죠? 약한 반전 모드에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먼저 bulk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Bulk 부분에서 EFI-EF를 Q 파이 FP로 정의를 했죠. 그래서 이 에너지를 전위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가 붙죠. 그래서 이것이 Q 파이 FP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양공의 농도는 어떻게 됐습니까? P0는 이렇게 썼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전자 농도는 어떻게 되죠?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Q 파이 FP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쪽 부분 밴드가 휘어 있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밴드가 휘어져 있는 뭐 특정 부분, 요 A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이 부분을 이제 surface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A 포인트에서는 자, EFI-EF 요거는 이제 밴드가 이렇게 변하고 있죠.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EFIX EF는 에너지는 전위를 표현할 수가 있다 그랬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하고 같냐면 자, 여기에서 빼기 요거 하고 같습니다. 요거를 Q 파이 X라고 놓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쪽 표면에서의 먼저 양공의 농도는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EFI-EF 대신에 요걸 대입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됩니다. 앞에 P0라는 것은 요거가 되겠죠? 자, 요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부분 요게 나옵니다. 바로 요 부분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전자농도는 어떻게 구하겠습니까? S는 surface란 뜻이 되겠습니다. 자, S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게 바로 N0가 되니까 요게 N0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N0, P0, N, P 전부 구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는 Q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lectric field는 우리 마이너스 d파이 x dx입니다. 그렇죠? 이걸 한번 미분한다는 얘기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이것이 바로 입실론 s분의 로 x, 이게 바로 Poisson equation이 되겠죠? 그리고 반도체에서 전하라는 것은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로는 자, 우리 양공, 그 다음에 전자, 그 다음에 donor 이온, acceptor 이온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쓰면 상온에서 완전 이온화가 된다고 가정을 한다면 ND, NA는 그냥 N0, P0로 쓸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구한 요 값들을 이제 여기다 다 대입합니다. 대입하면 자, 요거를 여기 있는 마이너스 부호를 이쪽 우변으로 옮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전부 요걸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수학적으로 요까지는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리고 양변에 d파이를 곱합니다. 양변에 d파이를 곱하면 여기에 d파이를 곱하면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d파이를 곱하면 그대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요게 변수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A로 놓습니다. A로 놓고 자, 이제 적분을 합니다. 그럼 여기는 A, DA가 되겠죠. 그래서 A의 적분 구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d파이 dx죠. 자, 이거는 bulk에서 표면으로 가정을 합니다. 적분 구간을 bulk에서 표면. bulk에선 d파이 dx가 0이죠. 밴드가 평평합니다. 그래서 0. 그 다음에 표면 바로 x equal 0 지점에서는 자, 밴드가 휘어 있죠. 그때는 d 파이 s dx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시 에너지로 표현할 수가 있죠. 마이너스 ES 표면에서의 전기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분 구간은 0에서 마이너스 ES의 A, DA. 그 다음에 자, 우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변도 bulk에서 표면까지 d파이의 적분 구간은 bulk에서 표면까지니까 파이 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0부터 파이 s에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쪽 2분의 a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0부터 마이너스 2s까지. 그래서 계산해 보면 2분의 a제곱이 되죠. 그리고 2를 우변으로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를 요 안으로 다 집어넣습니다. 그럼 여기가 이렇게 다 부호가 바뀌겠죠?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자, 요거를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Q분의 KT가 앞에 나오죠? 근데 이제 요 마이너스하고 합해지니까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Q분의 KT의 P0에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요거는 P0 파이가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플러스가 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적분 구간 0부터 파이 S까지. 자, 이걸 계산하면 파이에다가 파이 S 넣고 마이너스 파이에다가 0을 넣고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수학적으로 어려운 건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앞에 있는 식을 한 번 더 쓴 겁니다. 자, 요거를 이번에 어떻게 정리하느냐. 자, P0, N0 나눕니다. 자, 여기 P0가 여기 P0, 그 다음에 여기 P0가 있죠. 그리고 Q분의 KT로 묶습니다. Q분의 KT로 묶으면 자, 요 QQ 약분되고 그러면 엡실론 S분의 2KT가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Q분의 KT로 묶었으니까 여기는 다시 KT분의 Q가 나오겠죠. P0의 파이 S. 그 다음에 여기 P0, Q분의 KT로 묶었으니까 여기는 P0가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N0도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electric field라는 것은 지금 플러스 X 방향을 향하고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는 제거하고 양의 값만 취합니다. 그래서 루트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어려움이 하나도 없죠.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우리 단위 면적당 전하량이라는 것은 QS, 요것은 표면, 반도체 표면이라는 의미죠. 단위 면적당 전하량은 CV를 쓸 수 있고요. 자, 이거는 C는 엡실론 S분의 D분의 1이죠. 거기에 V. D분의 V라는 것은 결국 표면에서의 electric field가 되겠습니다. E는 D분의 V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여기서 ES라는 것은 결국 엡실론 S분의 QS prime. 그래서 ES 대신에 이걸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QS에 대해서 풀면 QS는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표면에 모여있는 전하는 전자가 되겠죠. 약한 반전 모드이기 때문에. 자, 전자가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를 붙이고, 그 다음에 자, 이쪽을 어떻게 정리하느냐. 자, 이번에는 여기를 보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서 요 입실론 S가 있죠. 입실론 S가 루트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엡실론 제곱이 되니까 입실론 S, 입실론 하나 없어지죠. 그래서 2KT 입실론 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 CS prime, 반도체 표면에서의 단위 면적당 커패시턴스는 자, 전위죠. 이게 전압이랑 같은 겁니다. 미분 전위 변화량에 대해서 전하량이 얼마나 변하느냐. 그래서 d파이 S분의 dQS prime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패시턴스는 양의 값으로 정의하죠. 그래서 절대값을 씌웁니다. 이거 마이너스 없어집니다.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함수의 미분은 자, 요걸 fx로 놓으면 2배의 루트 fx, 그죠? 그 다음에 요거로 요 안쪽을 미분해서 분자에 들어가죠. 요 안쪽을 미분하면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kt분의 q가 앞으로 나오고 exponential 함수 그대로 쓰고요. 그 다음에 요거 파이 s에 대해서 미분하면 kt분의 q가 나오죠. 그래서 그거를 정리해서 묶으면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수학적으로 되게 번거롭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면 됩니다. 어려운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요 앞에 요 상수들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제 축적 모드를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축적 모드에서는 전자의 농도가 제로가 되겠죠. 양공이 표면에 모이니까. 그래서 N0를 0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우리 테일러 급수 전개를 사용합니다. 축적 모드에서 굉장히 파이 s가 작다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kt분의 q 파이 s가 1보다 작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 요거는 이런 식으로 테일러 급수 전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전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쓰면 이렇게 됩니다. 좀 복잡하죠? 복잡한데 뭐 여기에다가 요걸 대입해서 전체 정리하는 겁니다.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리하는 과정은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N0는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축적 모드에서는 양공이 모이기 때문에 이거 다 무시하고 요것만 놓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정리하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여기에 여기 있죠? 요거에 요걸 넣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요걸 넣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 축적 모드에서 반도체 표면에 형성되는 이제 커패시턴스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플랫밴드 전압이라는 것은 파이 S가 제로죠. 밴드가 평평합니다. 전위가 제로입니다. 그래서 파이 S에다 0을 넣으면 이게 없어지죠. 그래서 바로 요거가 됩니다. 그래서 요것이 플랫밴드 전압에서 반도체의 표면의 커패시턴스가 됩니다. 이 값이 유한한 값을 갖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CS를 우리 V분의 Q로 놓으면 플랫밴드 전압에서는 Q가 제로로 볼 수 있죠. 그리고 0이 0으로 될 수 있죠. 0으로 놓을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 CS는 미세 이 전위 변화에 대한 전하량의 변화, 그렇죠? 미분 전위 변화에 대한 미분 전하량의 변화를 받기 때문에 이것은 유한한 값을 갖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CS prime이라는 것은 이러한 유한한 값을 갖는다. 얼핏 보면 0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학을 사용하면 우리가 이렇게 정확히 정량적으로 정확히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랫밴드 전압에서 반도체 표면에는 유한한 값의 커패시턴스를 갖는다는 거, 이것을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플랫밴드 전압에서의 커패시턴스라는 것은 결국 Cox하고 지금 구한 CS prime 이거의 직렬 연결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거죠. MOS, MOS capacitor입니다. 자, oxide의 커패시턴스가 있고 여기가 커패시턴스가 없는 게 아니라 바로 요 CS prime 요 값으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유한한 값을 갖기 때문에 자, 두 개의 커패시턴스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여기서 계산을 해보면 flatband capacitance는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이 값을 보면 Cox보다 클 수가 절대 없죠. 분자에 Cox가 있고 분모에 1 플러스 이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Cox보다 항상 작습니다. 그래서 경계 지점, 즉 플랫밴드 전압에서는 Cox로 유지되지 않고 값이 감소해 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정리를 해보면 Cox는 Tox분의 입실론 OX죠. 이쁘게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고요. P0라는 것은 결국 NA가 되죠. 그래서 이것을 NA로 넣고 다시 정리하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얻고자 하는 flatband capacitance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겁니다. 축적 모드에서 Cox로 커패시턴스가 처음에 구했었죠. 그런데 그것이 이 경계 지점에 오게 되면 이제 플랫밴드 전압 요 경계 지점에 오면 커패시턴스는 감소한다. 바로 flatband capacitance로 감소한다. 그래서 이렇게 감소해 간다. 이것이 바로 이상적인 우리 축적 모드에서 커패시턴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감소한다. 경계 지점에서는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우리 이 acceptor 농도가 증가할수록, 즉 양공의 농도가 증가하겠죠. 그래서 이 전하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flatband capacitance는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핑 농도가 증가하면 flatband capacitance는 위쪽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그리고 도핑 농도가 낮아지면 점점 아래로 내려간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다음 다음 시간쯤에 이게 실제 어느 정도 값을 갖는지 예제를 통해서 COX 대비 어느 정도 갖고 있는지 대개 60에서 80% 범위 안에 들어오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직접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요까지 구했죠. 그 다음 시간에 이제 요 부분에 커패시턴스 그리고 요 경계지점에서 커패시턴스, 그래서 이 CV profile이 어떻게 되는가 완성해 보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잘 이해를 했죠? 그래서 flatband capacitance는 유한한 값을 갖는다는 거, 이거 잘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축적 모드를 유혹하면 이런 겁니다. 이렇게 됐죠? 여기에 플러스 전압을 인가해야죠. 그래서 밴드가 아주 약하게 휩니다. 여기에 모인 거는 이 밴드의 힘은 공간 전하 때문이 아니라 양공 때문에 휘인 거라 그랬죠. 이렇게 휩니다. 그래서 파이 S를 대략적으로 매우 작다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파이 S는 0에 가깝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전하 밀도를 표시하면, 자, 이 메탈의 마이너스 전압을 인가했죠? 그럼 전하 중성의 법칙에 의해서 동일한 양의 플러스 전하, 즉 양공이 반도체 표면에 이렇게 축적이 된다. 그때 축적 전하량은 이렇게 쓸 수도 있다 그랬죠? 그리고 CV profile을 그려보면 요거를 미분한 거죠. 그런데 COX가 되지만 요 경계 지점에서는 실질적으로 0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Q가 0이 제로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감소한다. 그래서 CFB prime은 COX보다 작은 값을 갖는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여기, 여기 이렇게 각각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금 번거롭고 어렵지만 이 flatband capacitance를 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수학적인 유도 과정을 뭐 이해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이해가 가지 않으면 요 마지막 요약한 요 부분, 요식, 그 다음에 요런 모양을 갖는다는 거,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습니다.